안녕하십니까. 관광기업 창업론 칠 주차 동영상입니다. 네, 동영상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다 시청을 하시고 동영상 중에 제시하는 <clears throat> 리포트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녹화하는 게 참 재미없습니다. 어, 안 그래도 피피티를 마-, 만들어서 피피티로 해볼까 생각했는데 나 편하자고 강의의 질을 떨어뜨리기, 물론 피피티 강의가 질이 떨어진다는 얘기 아닙니다. 제 경우에 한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싶어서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짜증나시죠? 여러분들도 지금 이 망할 놈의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무지무지 기약 없는 생활입니다. 최근에 어저께도 어, 부산 동구에 명란 뭐 이바구길인가 뭔가 그 조형물 만들고 거리 활성화하고 하는 그런 오, 오, 육억인가 육억짜리인가 되는 것 같은데 그 프로젝트 심사를 하고 왔습니다. 네, 관공서를 다녀보기도 하고 동네 가게를 가보기도 하고 온 나라가 엉망입니다. 엉망. 오늘은 아까 그 삼 학년 총대가 왔습니다. 그 개발론 여러분 작년에 했던 거 원서 교재 때문에 그동안은 어 뭐죠? 이 스캔을 해서 파일을 올렸는데 그걸 올릴 때만 해도 길어야 한 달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달이 넘어가죠. 그래서 자꾸 개강을 할 것 같은 희망 고문만 하는 것도 지쳤고, 그래서 그 학생이 와서 줬습니다. 책을 복사하고 제본을 하고 뭐 그런 걸 하고 하는 걸 했는데 학생들도 불만이 많다고 그러죠. 어, 등록금을 깎아줘야 되지 않느냐. 우리 집에도 대학생이 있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아이도 그런 의견을 제시합니다. 예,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저는 학교 입장도 아니고 학생의 입장도 아니고 중간자적인 입장이죠. 학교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시설 사용도 못하고 하니까 깎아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항상 반대편이 있죠. 학교 입장에서는 등록금을 못 올렸죠. 지난 십여 년간. 여기도 기업이거든요. 운영을 해야 됩니다.
코로나 사태로 대면 수업을 한다고 해도 교수들 월급 줘야 되고 직원들 월급 줘야 되고, 어, 등록금 인상 안 되는 상황에서 빠듯빠듯하게 겨우겨우 버텨왔는데, 그리고 학생이 줄니까 어, 입학 인원도 줄이고 해왔는데, 이 상황에서 등록금을 환불해야 된다고 그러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대책이 안 서는 거죠. 기업, 학교 입장을 들어보면 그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여러분 개개인이 의견을 내는 거는 그닥 효과가 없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어, 학생 학회장을 통해서, 그래서 단대 학생회를 통해서 총학으로 해서 대표적인 의견을 제시하는 게 맞습니다. 아마 학생들도 부산 지역 대학생뿐만 아니라 전국의 대학생들이 그런 모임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환불이라는 명칭은 안 쓸 겁니다. 네, 뭐 지원금, 장학금 해서 일부는 돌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부산 지역 대학 같은 경우도 아마 대학들끼리 서로 여러분들이 총학 전체 대학생 연합을 결성하듯이 대학 학처장단 회의 같은 것들이 있어서 거기서 결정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거에 흥분하지 말고 의견 제시를 하는 걸로 끝내고, 지금은 아, 지금 시불시불 해봐야 나아지는 건 없죠. 제 인생도 그렇습니다만 모든 게 엉망이 돼갖고 뒤죽박죽이 돼 있습니다. 뒤죽박죽이 돼 있고, 그저께인가도 동영상 녹화를 했는데 뭘 잘못했는지 하나도 녹화가 안 됐습니다. 쎄빠지게 떠들었는데 그런 경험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주의 깊게 관찰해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창업, 창업. 오늘은 여러분 교재 어, 이십육 페이지 할 차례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이십육 페이지 재미있는 창업 이야기. 뭐 박스는 여러분 읽어보시는데 중간에 회사를 뛰쳐나와서 뭐 현대건설, 현대자동차 있다가 회사를 뛰쳐나와서 창업한 사람이 뒤돌아보지 않고 회사를 뛰쳐나왔다. 이유는 두 가지였다. 첫 번째 이유는 내 사업에 대한 열망이 가장 컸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십삼 년간 직장 생활을 한 직속, 직속 상사가 단 한 번의 실수로 그 다음날 잘리는 걸 보니 회사 다닐 맛이 뚝 떨어지더라. 그 상사의 불행 때문에. 예, 이게 그럴 거예요. 여러, 우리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그런 사태가 많죠. 그래서 아, 로버트 기요사키인가요? 그 사람이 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런 책을 보면, 왜 지금 이 얘기부터 시작하냐면 여러분들한테 자꾸 노예 생활이다, 창업을 해야 된다, 막 그렇게 여러분을 자꾸 협박하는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조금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누군가를 돈 벌어 주는 그런 기술을 배우는 거라고 그 저자는 썼죠. 뭐 전후 좌우 생략하고 그 부분을 갖고 얘기를 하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커마를 따고 뭘 하고 하는 거는 그 회사에 들어가서 그 회사 일을 열심히 해서 그 회사를 돈 벌어주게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이 창업을 하면 커마를 하는 사람을 뽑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해서 여러분의 회사가 돈을 법니다. 쉽게 말하면 잠깐 역사 얘기를 할게요. 어, 자본주의 사회가 이러, 이렇게 되기까지 제일 처음은 원시 공산 사회입니다. 원시 공산. 공산은 저기 뭐 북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그것도 같은 공산입니다만 원시 시대에 원시인들이 살 때요. 공산, 함께 공 나흘산, 함께 생산하는 사회란 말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안범용과 한상현이 같이 일을 하는 거죠. 뭐 사냥도 하고 하죠. 그러면서 같이 나눠 먹고, 그리고 좀 남으면 나눠주죠. 왜냐면 그 시대에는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나눠 어, 내 거야 하고 뭉쳐놔봐야 보관이 안 돼요. 버려요. 그럴 바에 주는 게 낫죠. 그리고 보관을 했다가 내가 쓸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먹고 배부르면 끝이에요. 그 다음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함께 그냥 생산해서 딸기 따서 같이 먹고 물고기 잡아서 같이 먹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원시 공산사회예요. 아주 축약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는 뭐 주인도 없고 노예도 없죠. 똑같이 일해서 똑같이 먹고 사는 거예요. 그게 이제 뒤에 마르크스 레닌이 합계 뭐 그런 거 얘기인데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 그런데 언제부턴가 둘이 이제 아, 씨를 먹다 남은 버리고 나니까 씨에서 곡식이 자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씨를 심었죠. 그러다가 길을 가다 보니까 무슨 돌멩이 쪼그라진 게 있어요. 그거 갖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A와 B가. 그러니까 안범용과 한상현으로 합시다. 한상현이 어? 돌멩이 하나를 이렇게 뾰족한 걸 봤어요. 그거 갖고 이렇게 땅을 파니까 더 잘 파죠. 그리고 씨를 심으니까 오, 일은 편해. 그 한상현. 안범용은 그냥 손으로 하니까 힘이 들어. 그래도 또 맨날 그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상현은 곡식을 더 많은 땅을 갖고 많이 뿌리니까 많이 재배하고, 나는 조금밖에 못하죠.
그러면 내가 가서 선생님 나한테 좀 줘. 그 다음에 내가 해서 줄게. 빌리는 관계가 성립이 되죠. 근데 그게 계속해서 누적이 됩니다. 한성에는 쌀가마 이만큼 곡식을 갖고 있고 저는 요거밖에 없죠. 요만큼 밖에 먹고 나면 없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구워간 거 갖다 주고 나면 없어요. 그래서 또 꾸러 갔어요. 어, 한성현이 얘기를 합니다. 야, 그러면 너 저기 우리 저기 집 청소 좀 해줄래? 그럼 그냥 줄게. 어, 그래, 알았어. 내가 청소할게. 열심히 청소하고 받아오는 거죠. 거기서부터 계급이 생기는 겁니다. 땅은 각자 있었던 거고, 한상에는 도구를 갖는 생산수단을 갖는 거죠. 생산수단을 가진 사람은 항상 생산량이 많습니다. 생산수단이 없는 사람은 늘상 하는 일을 반복하지만 생산은 없습니다. 쟤는 계속 늘어나고 나는 똑같고 꼬고 갚아주니까 나는 내가 생산하는 건 똑같은데 반을 갖고 나니까 없고 또 또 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산할 수 있는 그 생산재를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계급이 형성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중세 봉건 사회로 넘어갑니다. 아, 그, 그 다음 넘어가는 게 이제 원시 공산 사회에서 고대 노예제 사회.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난 도저히 안 되니까 한생현 집 가서 집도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밭에 곡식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수단을 갖느냐 못 갖느냐예요. 그죠? 그래서 고대 공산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생산을 많이 하는 노예제 사회가 생기죠. 그 다음 가는 게 봉건사회죠. 계속 그걸 시스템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금수저는 계속 금수저가 돼간다는 얘기예요. 흙수저는 흙수저로만 있으면 좋은데 흙수저 바닥으로 내려가는 사회고요. 자, 원시 공산사회, 고대 노예제 사회, 중세 봉건사회. 그죠? 그때 이제 영주가, 우리나라는 봉건사회가 없습니다. 우리는 동양 쪽, 어, 중국은 있죠. 우리는 영주라는 시스템이 없었죠. 그래서 그러면서 그 다음 나오는 게 뭐냐면 근대 자본주의가 나오는 거죠. 자본주의에서는 이제 공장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봅시다. 여러분이 어, 장가를 가려고 그래요. 아, 시집을 가려고 그래요. 장가를 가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A와 B라는 여자가 있는데 얘는 일억짜리 공빵 공장을 갖고 있고 A는, B는 일억 원어치 빵을 갖고 있습니다. 누구랑 결혼하겠습니까? 누구랑?
그죠? 빵 공장이죠. 일억짜리 빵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소멸해버리죠. 빵 공장은 계속해서 빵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러니까 누가 생산수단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가 빈부격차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그게 근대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현대는 아직까지 현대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명칭이 없어요. 근대 자본주의까지예요. 지금 우리는 여전히 현대이지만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죠. 생산수단. 그래서 창업이라는 거고, 아까 로버트 기요사키의 말 맞따라 여러분이 아는 지식은 어느 회사에 들어가서 누군가를 돈 벌어주게 하는 기술입니다. 뭐 그것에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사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 꼴이 그러니까 맨날 한생인한테 고 갖다 바치는 게 싫으면 너도 뭔가를 만들어내면 되죠. 근데 사회는 균등한 조건입니다. 뭐 균, 평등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그 속에서도 뭔가 생산수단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행복의 기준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행복의 기준에. 그러니까 그런 점을 곰곰이 생각을 해시, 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산수단. 그래서 사실은 요즘 지금 동학 개미 뭐 어쩌고저쩌면서 주식 투자하고 하는 건데, 주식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그 얘기는 뭐 딴 얘기니까. 아, 어쨌든 당장은 힘들더라도 가까운 시간에 생산수단을 소유한 거, 지난 시간에 파이어족 얘기도 했죠. Fire, F I R E, fire, financially, 경제적으로 independence, 독립하는 거죠. 그리고 R, retire, 은퇴, E, early, financially independence, retire early. 열심히 일해서 빨리 독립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은퇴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말같이 쉽진 않죠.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은 언젠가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지만, 그런 생각조차 못하고 열심히 출근해서 월급을 받는 생활에 만족하는 사람은 평생. 근데 여기 교재에도 나왔지만 그러다 뭐 잘못하면 파이어, 잘립니다. 해고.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뭐 전문가의 강의는 아닙니다만 창업의 꿈을 꿔야 됩니다. 제가 자꾸 근로자는 노예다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그것 때문에 이메일을 받아서 왜 교수님이 자꾸 노예라고 그럽니까? 어, 이 새끼 뭐지? 했는데 입장에 따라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 노예입니다. 노예. 그 회사 돈 벌어주는 노예.
급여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노예입니다. 그리고 뭐 회사 가서 능력 뛰어나서 좋은 회사 가서 하더라도 노예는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순간에 그 능력의 한계가 다다르면 어, 너 나가, 다음 사람 들어와 하죠. 물론 창업이 말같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이십 대부터 창업을 꿈꾼다면 대부분의 성공한 창업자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붉은 악마 생각나요. 꿈은 이루어진다. 꿈을 꾸면 이루어집니다. 자꾸 난 뭐 하겠다 뭐 하겠다 하면 그렇게 된다고들 해요. 많은 심리학자들 얘기가. 자기 확증 편향이죠. 그게 자기 확증 편향. 그래서 창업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창업이라고 그래서 거대하게 무슨 현대자동차 그런 거 하려는 게 아니죠. 서비스업 속에서도 창업, 독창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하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보면 재밌는 게 이십육 페이지 맨 밑에 paragraph 보면 따옴표 해놓고 써있죠. 세상은 변했습니다. 화이트 칼라의 매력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칼라의 매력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저희 아버님 세대만 해도 그렇지, 열심히 일해서 와이셔츠 입고 출근하는 그런 자식들의 모습을 기대하죠. 왜? 그 당시에는 못 먹고 못 살 때니까, 노동하고 살았으니까 자식만은 그런 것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거죠. 그래서 화이트 칼라, 와이셔츠에 넥타이 입고 출근하는 거. 근데 그 화이트 칼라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화이트 칼라보다는 창업 안 하고 노예로 살려면 블루 칼라가 훨씬 수입이 많습니다. 일이 균등하게 있지는 않지만 막노동 하신 분, 그래서 그냥 막노동 하신 분은 한 달, 하루에 십오만 원 받는데, 현 시세로 기술이 있는 분, 그러니까 타일, 벽지 뭐 그런 사람들은 일당이 이십오만 원 정도로 하는 걸로 알았어요. 뭐 조금씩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서 일당이 이십오만 원인데 자기가 하면, 그죠? 그 일, 일거리 없을 때 쉬어야 되면 네가 도배 전문 가게를 차리면 되는 거죠. 물론 가게를 차린다고 다 성공하지는 않아요. 거기서 또 마케팅도 하고 홍보도 해야 되겠죠. 학교에서 디립다 외웠던 거. 그런 꿈을 꾸라는 얘기입니다. 단순하게 그냥 좋은 회사에 취직하겠다.
뭐 향후 오 년, 십 년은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점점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그런 취직은 오래 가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공무원이나 공기업을 꿈꾸는 가장 큰 이유는 그런 거 저런 거 싫고 조금만 줘도 꾸준히 꾸준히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만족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죠. 일반 회사는. 그나마 공무원이나 공기업은 잘리는 일은 없죠. 그래서 가령 그러니까 공기업 공무원 되는 게 지금 판검사 되기보다 더 어려운 시절입니다. 생산수단을 갖고 계급사회죠. 계급 우위를 점유를 하시면 그나마 조금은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게 창업이에요. 그래서 노예라고 그러는 겁니다. 노예라고. 어떻게 볼까요? 저도 노예이죠. 제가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달라지는 건 없어요. 어, 동의대학교만 좋아지겠죠. 그죠? 내 월급은 뭐 그닥 올라가는 거 없어. 호봉제로 그냥 가는 거죠. 근데 뭐 하나 잘못하면 학교에서 너 나가! 잘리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저도 노예예요, 노예. 그러니까 노예가 안 되기 위해서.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똑같, 뭐, 뭐 가, 집에서 치킨집을 하시는 분한테 죄송하지만, 그래서 가장 많이 차리는 게 먹는 장사하는 거죠. 치킨집, 프랜차이즈. 그것도 역시 프랜차이즈 기업 본사만 돈 벌게 해주는 거죠. 네가 프랜차이즈를 차리면 그건 괜찮죠. 아, 교수님 스케일이 너무 큰데요. 어? 힘들지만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사라져요. 배달의 민족 봐요. 플랫폼 만들어 놓고 영세 자영업자한테 다. 그게 자본주의 사회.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사회가 자꾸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삼성, 현대, 거기는 잘 돌아가죠. 월급도 많아요. 그죠? 납품업체는. 그러니까 그런 거 저런 거 연결이 안 되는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거. 그 생각만큼 쉽지는 않죠. 생각만큼 쉽지는 않죠. 그러나 찾아야 합니다. 근데 가능한 거는 서비스업이기에 가능합니다. 잘은 모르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딸내미가 한번 가서 무슨 네일 아트인가 하는 거 했던 것 같아요. 그거 되게 비싸더라고.
되게 비싸더라고. 근데 뭐 그냥 칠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도자기처럼 굽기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요. 근데 항상 바글바글해요. 거기 왜 그런데요? 아빠 거긴 싸요. 그리고 예약제로만 하고요. 그러니까 한 친구 둘이서 한다고 그러죠. 그럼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열심히 해서 건물도 사고 직원도 노예도 더 고용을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노예로 고용되기를 바라지 말고 처음은 노예로 시작을 했으나 어, 성경책에 나온다고 그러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예, 처음부터 금수저 아니다, 물려받은 거 아닌다면은, 근데 대체로 물려받으면 또 빨리 말아먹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관한 고민. 여러분의 선배 하나도 제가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자퇴했단 말이에요. 아, 공부 취미 없어요. 그리고 헤어 디자이너, 미용사 하다가 이제는 차린다고 그러죠. 해보니까 그 얘기를 잠깐, 그래요. 우리 원장님만 돈 벌어요. 자기는 월급 받으니까 사람이 많으나 적으나 적, 물론 조금은 더 주겠지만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취업하는 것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취업을 하더라도 거기서 뭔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네가 창업을 할 수 있는 분야에 취업을 할 수 있다면 직장 다니면서 노예생활하면서 배우는 거죠. 그리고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창업론이라는 과목을 하는 겁니다. 보세요. 지금 기반이 허약한 자영업자는 팍팍 나가 떨어지죠. 대기업은 오늘도 뭐 지원, 정부의 지원, 물론 이자입니다만, 그럼 정부는 왜 대기업한테만 혜택을 줍니까? 그 대기업의 이 차, 삼 차 딸린 산업연관 구조가 얘를 살려야만 이 밑에를 살리겠거든요. 정부 입장에서는 대기업, 중소기업 그런 건 상관없어요. 온 국민이 그냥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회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교수님 걔네들은 좋았겠네요. 예, 현대자동차 처음 만들 때도 그, 그 옛날에 그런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철공소였어요. 철공소. 삼성 같은 경우는 저기 있죠. 저기 어, 저기 동네 이름이 없는데 제일제당 설탕, 설탕 수입해다 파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그 설탕을 수입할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럼 다른 사람, 예, 그 생각을 못하니까. 그 생각을 못하고. 그 다음부터는 설탕을 만들어내는, 돈 벌어서 설탕을 만들어내는 기술에 투자를 하는 거죠. 누구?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 쓰는 거죠. 노예를. 노예를 데려다 쓰는 거죠. 노예라고 하면 너무 직설. 근데 대부분의 역사책에서 보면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도 노예예요, 노예. 물론 정년이 보장된 조금은 급이 높은 노예라고 그럴까요? 하층 노예는 아니죠. 내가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았더라면 이 노예 생활 말고 다른 걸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나한테 가르쳐 주신 분들은 딱 하나였어요. 열심히. 열심히 해라. 좋은 회사 들어가고. 그나마 좋은 회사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교수라는 직종으로 돌았던 거죠. 물론 대기업에, 동기들 중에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은 나보다 월급이 훨씬 많았어요. 근데 그 사람들, 그 친구들의 상당수는 지금 놀아요. 제 나이가 되면 잘리거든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선택. 하, 사회는 부의, 평등사회 맞습니다. 평등. 근데 뚜껑을 열어보면 그닥 평등하다고 느끼기는 어렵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자본주의 사회는 계급사회입니다. 계급사회. 자본에 의한 계급이 형성된 사회. 그래서 지금부터, 그렇다고 뭐 은행 강도를 할 수는 없죠. 근데 지금부터 그런 생각을 하면 적어도 십 년, 십오 년 열심히 일할 수 있죠. 그리고 파이어족이 될 수 있어요. 파이어족. 일찍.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고 싶은 일 하세요. 돈이 안 돼도 돈 버는 건 여기서 벌어오니까 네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하고 싶은, 맨날 두비저 자고 그게 행복이 아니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야. 정원에 나무를 가꾸면서 사는 게 내 꿈이다. 그럼 정원 나무만 가꾸면 돼, 이쁘게. 그러면서 철철이 꽃 피는 걸 보고 즐기면 되잖아. 그래서 잠깐 옆으로 샀습니다만, 아, 이 학생한테 이메일이 왔었습니다. 왜 자꾸 노예라고 합니까? 비참하게 해서 하는데, 그 제 표현이 아니라 대부분의 경, 그 역사책에 나오는 겁니다. 그게 역사의 발전 단계, 원시 공산사회, 고대 노예제 사회, 그 다음에 중세 봉건사회, 그러면서 근대 자본주의가 일어난 거죠. 현대는 그 다음이고요. 현재고. 그래서 그걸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어, 관광 창업론 관창 칠 다시 일 동영상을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